안녕하세요. 엠티엔 이슈체크입니다. 저는 이일호 기자고요. 비슷한 시기에 항공사를 인수하려다가 철회한 뒤에 계약금을 돌려받기 위해 소송전을 벌인 두 회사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 곳은 일, 이심 소송을 패소하면서 수천억 원대의 계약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할 상황이고요. 근데 다른 한 곳은 최근 계약금 전액을 돌려받는 확정 판결까지 받아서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바로 아시아나항공 인수를 시도했던 HDC현대산업개발 그리고 이스타항공을 사려 했던 제주항공의 이야기입니다. 두 회사 모두 항공사를 인수하려다가 계약이 깨지면서 소송전을 벌인 건데요. 제주항공은 계약금 백십오억 원을 모두 돌려받게 됐고요. 반면 현대산업개발은 이천오백억 원의 계약금 모두 날릴 위기에 처한 게 눈길이 갑니다. 이번 이슈체크에선 제주항공이 왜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현대산업개발은 왜 그렇지 못했는지를 판결문 내용을 통해서 분석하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제주항공은 이번 재판에서 이기고도 손실을 본 꼴이 됐습니다. 왜 그런지도 함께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제주항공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스타항공 경영권 지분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이 당시 항공업계 전반이 어려워지면서 합종연횡이 시작되던 때였는데요. 이때 상황을 좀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이스타항공 이천십구 년에 이 보잉 칠삼칠 맥스라는 그런 기종을 두 기를 도입을 합니다. 근데 이 해당 기종에 문제가 생깁니다. 기체 결함 문제가 대두가 되면서 이 비행기들 전체적으로 전 세계에서 운항이 금지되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이스타항공으로서는 비행기를 빌렸으니까 리스료는 빠져나가는데 운항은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 여기에 더해서 일본 정부의 반도체 소재 수출 금지로 노재팬 사태도 벌어집니다. 한국인들의 반일 감정이 커지면서 일본을 오가는 관광객 수가 급감을 했죠. 그러니까 저비용 항공사들이 직격탄에 맞았고요. 이스타항공 또한 그 피해를 보게 됐습니다. 그해 이스타항공은 무려 칠백구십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죠. 근데 이때 때마침 국내 에이씨씨 업계 일 위인 제주항공이 시장 점유율 확대를 목적으로 항공사 매물을 좀 노리고 있었는데요. 근데 비슷한 시기 매물로 나왔던 아시아나항공을 인수를 시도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실패했고요. 그러자 꽝 대신 닭으로 이스타항공으로 좀 선회를 합니다. 어, 이 당시에 일 대 주주 이스타홀딩스가 가지고 있었던 경영권 지분 사십육 점 칠 퍼센트를 오백억 원 들여 인수하는 계약을 맺었고요. 어, 그러면서 제주항공은 이스타홀딩스에 계약금 명목으로 백십오억 원을 지급하고 추가로 이스타항공의 경영 정상화 대여금으로 백억 원을 대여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도 이 제주항공의 이스타항공 기업결합을 승인하면서 이스타항공이 결국 제주항공의 품에 안기나 싶었는데요. 근데 그러던 중 뜻밖의 이벤트로 인해서 상황이 급변합니다. 바로 항공업계를 풍비박산나게 한 코로나십구가 퍼진 겁니다. 당시 팬데믹의 확대 우려로 항공기가 거의 뜨지를 못했으니까 업계의 손실이 눈덩이처럼 쌓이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스타항공 또한 국내의 모든 항공기 운항을 중단하고 셧다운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직원 급여도 주지 못하고 인력 구조 조정을 할 정도로 회사 상황이 너무 안 좋아진 거죠. 그런 가운데 이 제주항공하고 이스타홀딩스는 이 계약서 내용을 두고 갈등을 벌입니다. 제주항공은 이스타항공이 계약서상 명시된 선결 조건들이 해소되지 않았다라면서 그 조건들이 해소돼야만 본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라고 내세웠고요.
그리고 이에 대해서 이스타홀딩스는 선결 조건 이행에 문제가 없다라면서 반발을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양측이 좀 수개월간 옥신각신한 끝에 이천이십 년 칠월 제주항공이 이스타홀딩스와의 주식매매 계약 해지를 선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양측의 계약은 이제 파국을 맞게 되죠. 이후 제주항공은 이스타홀딩스에 계약금 백십오억 원을 달라, 그리고 손해배상금도 백십오억 원 달라, 총 이백삼십억 원을 달라면서 소송을 걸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양측의 계약을 무산시킨 이 선결 조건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표를 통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주항공하고 이스타홀딩스는 이천이십 년 삼월 주식매매 계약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이스타항공이 갚아야 될 채무를 이렇게 공개 목록이라는 걸 통해서 공유를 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항공기 리스 계약, 뭐 급여 계약, 항공기 정비 수리 계약 등등 해가지고 이 항공사 운영에 필요한 채무들이 상당히 담겨 있습니다. 최초의 이 모든 액수를 합산한 결과 이 합계액이 사백육십사억 원으로 확인이 되죠. 근데 이 이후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항공업계가 전반적으로 멈춰섰고요. 이에 이스타항공의 채무 불이행 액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함께 보시면요. 이 천삼백십육억 원, 그러니까 천삼백억 원대까지 늘어나 버렸죠. 최초의 주식 매매 계약 당시 공개된 액수보다 이스타항공의 채무 불이행 실제 액수가 무려 팔백육십억 원이나 많아진 겁니다. 이건 항공기 리스 부채, 뭐 급여 계약 이런 등등에 다 합쳐가지고 이 사업 관련 채무가 상당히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 제주항공으로선 이렇게 늘어난 채무 불이행 액수를 감당하면서까지 이스타를 인수할 만한 어, 그런 게 아니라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스타홀딩스 측에 이 채무 불이행 문제를 해결해야지만 계약이 종결 가능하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계약 해지할 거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이스타홀딩스는 두 가지 반박을 합니다. 우선 주식 매매 계약서상 이 공개 목록, 이 공개 목록에 나온 액수는 그에 한정된 것이 아니다. 그걸 초과하는 채무액 또한 제주항공이 문제 삼지 않겠다고 한 취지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최초 공개 목록에 쓰여진 채무 목록, 이 채무 불이행 액수, 이거 말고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손실의 액수가 늘더라도 그건 제주항공이 감당할 것이지 우리가 감당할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이스타홀딩스 측은 코로나십구에 따른 셧다운에 대한 위험은 제주항공이 부담하기로 한 것이다. 이건 서로 약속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셧다운으로 채무 불이행 액수가 늘었다라고 하면 그 책임은 당연히 위험을 부담하기로 한 제주항공한테 있다라고 말한 거고요. 그러니까 채무불이행 액수가 늘어난 걸 이유로 계약을 해지하는 거는 신의성실 원칙에 어긋난다. 어, 계약 해지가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강조를 한 거죠. 어, 제주항공하고 이스타홀딩스 양측 주장 중 어느 쪽이 맞는지 재판부의 결정이 중요해졌는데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방법원, 고등법원 그리고 대법원 모두 제주항공의 손을 들어줍니다. 이 선결 조건이 해소되지 않았다라는 제주항공 측 주장을 그대로 채택을 한 거죠. 이건 공개 목록에 근거가 된 계약서상 조항입니다. 제팔 조 진술 및 보장이라고 돼 있는데요. 근데 이 내용을 보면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냥 내용을 생략하고 그냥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제주항공이 공개 목록상 있는 채무불이행 액수를 초과하는 액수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은 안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재판부에서도 이 공개 목록에 써있는 액수를 초과하는 금액만큼 제주항공이 그것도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이스타홀딩스의 주장을 배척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 재판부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회사가 셧다운을 했는데 그게 제주항공이 지시했다라는 이스타홀딩스의 주장 또한 증거가 없다라고 봤습니다. 그런 만큼 이 셧다운으로 인한 손실 책임이 제주항공에 있다라는 이스타홀딩스의 주장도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결국에는 제주항공의 주장이 모두 수용이 됐고요. 이스타홀딩스는 이에 따라서 계약금 백십오억 원을 돌려주고 여기에 손해배상금까지 제주항공에 줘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렇게 제주항공과 이스타항공 소송의 경우 인수자였던 제주항공 측이 승소를 했죠. 근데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과 아시아나항공의 소송의 경우 반대로 인수자였던 현산 측이 일, 이심 법원에서 모두 패소를 했습니다. 왜 그런지 저희 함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천십구 년 칠월 유동성 위기에 처했던 아시아나항공을 최대주주 금호건설이 팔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해 십일월 이 현대산업개발이 미래에셋그룹하고 컨소시엄을 맺고요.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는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됩니다. 이들은 총 이조 오천억 원의 아시아나항공 구주하고 신주 칠십칠 퍼센트를 취득하기로 하고 그에 따라서 계약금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오백억 원을 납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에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터집니다. 그러면서 얼마 안 돼서 현산 측이 아시아나의 회계 처리에 대해서 문제 삼기 시작합니다. 어떤 내용을 문제 삼았느냐? 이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부채가 팔 점 육조 원으로 나왔는데 근데 이천십구 년 말에는 이게 십일 점 사조 원으로 급증했다. 어떻게 반년 만에 부채가 이 점 팔조 원이나 늘어날 수가 있느냐라고 지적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 어, 현산 측은 거래 종결 요건이 충족되지 않았다라고 버티고요. 그 결과 금호건설하고 아시아나가 계약을 먼저 해지를 하고 계약금을 아시아나 쪽에 아예 그냥 귀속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단순히 보면 이 부채가 급증했다라는 현산 측 지적에 그냥 일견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재판부는 이런 주장을 아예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아시아나의 부채는 왜 반기 만에 이 점 팔조 원이나 늘어난 걸까요? 이거는 당시 국제회계 기준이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간단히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아시아나가 항공기를 빌렸습니다. 연 리스료가 십억 원이고요. 이거 십 년 계약입니다. 그러면은 총 리스료는 백억 원이 되겠죠. 그러면은 기존 회계 기준에서는 아시아나는 그냥 매년 십억 원씩 리스 비용 처리를 하면 됩니다. 그냥 비용이 계속 깎여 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이 리스 회계 기준이 바뀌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십 년간 내야 했던 리스료 전액, 그러니까 백억 원의 경우 리스 계약 해지 자체가 어렵고 또 해지 시 불이익이 크니까 이거는 그냥 부채로 잡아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나 항공으로서는 부채가 일시에 백억 원을 쌓아야 되고요. 이 액수에 대해서 매년 십억 원씩 그냥 차감을 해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또 새 회계 기준에서는 만약에 합리적으로 향후에 계약 연장이 예상된다라고 하면은 그 기간 동안 리스 부채에 포함하도록, 어, 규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 어, 이 비행기에 대해서 십 년 동안 계약을 맺었는데 향후 십 년 동안 또 계약을 맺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면은 애초에 진작부터 그냥 부채 백억 원에다가 추가적으로 백억 원을 쌓아서 총 부채 이백억 원을 쌓아야 된다라는 그런 규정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이천십구 년 말 기준으로 아시아나의 부채가 대폭 늘어나게 됐습니다. 근데 현산은 그럼에도 이천십구 년 상반기 재무제표가 부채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으니까 계약이 무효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회계기준에 따른 부채액 증가인데 마치 이게 실제로 부채가 늘어난 것처럼 주장을 한 겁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이런 현산 측의 주장을 완전히 배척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리스 부채가 늘어난다고 해서 아시아나가 실제로 내야 될 리스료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또 회사의 재무적인 안정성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니죠. 또 어, 현산 측은 부채가 이 점 팔 조 원 증가한 데 대해서 이미 이천십구 년 재무제표 공시 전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걸 아는데 몰랐던 양 이 부채가 늘어났으니까 계약이 무효다라고 주장하는 데 대해서 일, 이심 재판부 모두 인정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요. 이 현산 측이 아시아나로부터 이천오백억 원의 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한 데 대해서 이 재판부는 아시아나의 판단에 문제가 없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현산 측은 급작스럽게 부채가 늘어난 게 문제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그거는 회계기준 변경의 문제였고 현산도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현재 이 재판은 대법원에서 항고심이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 제주항공이 계약금을 전액 돌려받게 된 건 재판부가 이스타홀딩스 측의 책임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늘어난 채무불이행 액수에 대해서는 제주항공의 책임이 없다라는 그런 주장이 받아들여진 겁니다. 그런데 끝으로 여기서 한 가지 좀 흥미로운 대목이 있습니다. 이 제주항공은 지난 시월 대법원에서 이 재판에 대해서 최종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주항공은 소송에선 이겼지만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게 됐습니다. 이거는 일 심 재판부 그리고 이 심과 삼 심 재판부의 판단에 차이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일단 일 심 재판부는 제주항공이 이스타홀딩스로부터 계약금 백십오억 원을 돌려받고 여기에 손해배상 금액으로 백십오억 원을 또 받아야 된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딱히 손해배상금을 감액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주항공이 이스타항공에 대여금으로 백억 원을 빌려줬는데 이 이스타항공이 기업회생에 들어가면서 제주항공이 그 돈을 돌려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심과 삼 심의 판단은 바뀌었습니다. 이 계약금 백십오억 원은 모두 돌려받되 손해배상금은 백십오억 원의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삼억 원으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이거는 이 제주항공이 돈을 빌려주면서 자금관리자를 보냈다. 그를 통해서 이스타의 재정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미리 인지하고 있었다라는 부분이 참작이 됐고요. 또 채무불이행 금액이 늘어난 것 또한 코로나십구 때문인데 이것도 제주항공이 그런 사정을 인지하고 있었다라는 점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제주항공은 이스타항공 인수에 계약금하고 대여금 등으로 총 이백이십오억 원을 들였는데 실제로 돌려받은 돈은 백삼십팔억 원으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제주항공으로서도 한 번의 투자 잘못으로 적지 않은 돈을 손해보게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비슷한 시기 항공사를 인수하려다가 실패한 두 회사의 상반된 재판 결과에 대해서 분석해봤습니다. 이번 이슈체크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